베트남 축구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박항서 60 감독이 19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UAE 두바이 알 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16강전을 앞두고 공식 기자회견을 가졌다. 베트남은 20일 오후 8시 같은 장소에서 B조 1위를 차지한 요르단을 상대로 8강 진출을 타진한다. 박 감독은 베트남은 극적으로 16강에 올랐다. 극적으로 진출한 만큼 더 극적인 경기를 내일 요르단전에서 했으면 좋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이어 계속해서 코칭 스태프가 요르단 경기를 분석하고 있다. 잘 준비해서 멋있는 싸움을 해보고 싶다고 덧붙였다. 다음은 기자회견 일문일답. 내일 경기에 임하는 각오는? 베트남은 극적으로 16강에 올랐다. 극적으로 진출한 만큼 더 극적인 경기를 내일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했으면 좋겠다. 우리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회복할 시간이 요르단보다 부족한 상황에서 경기를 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다. 요르단을 분석해보니 전술적으로 잘 준비되어 있는 팀이더라. 아시안컵 예선에서 이번 맞붙었는데 지금과 당시의 요르단은 많이 다르다. 스즈키컵부터 강행군이다.
피로감이 심할 것 같다. 스즈키컵 시작에 앞서 모여서 훈련해 지금까지 3개월 정도 일정을 이어가고 있다. 문제는 육체적인 피로보다 정신적으로 피로함을 느끼고 있다는 것이다. 감독인 나도 마찬가지다. 선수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동기부여다. 그 동기부여가 극적으로 16강 진출을 했다는 점이다. 베트남 축구협회가 나와 선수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생각을 하고 있다. 요르단 팀에 대해 자세히 말한다면 요르단은 조 1위로 16강에 진출했다. 호주에게 1-0으로 이겼고 시리아에 2-0으로 이겼다. 팔레스타인전만 0-0으로 비겼다. 3골을 넣고 무실점이다. 좋은 수비력을 자랑하는 팀이다. 특징적인 것은 3골 중 2골이 세트피스로 넣었다는 점이다. 같은 패턴이었다.
필드골은 한 골뿐이지만 세트피스 장면 인상적이었다. 비슷한 패턴의 같은 지점에서 골이 터졌다. 우리가 분석한 결과 빠르고 롱패스를 활용해 스케일이 큰 경기를 잘한다. 역습도 좋다. 한국에서 응원을 많이 한다. 베트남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국적은 대한민국이다. 한국 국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책임감도 무겁게 느낀다. 그 책임감에 보답하는 게 역할이다. 한국은 바레인하고 경기를 하는데 좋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돼 있고 벤투라는 좋은 감독이 조련하고 있다. 이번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낼 것 같다. 베트남 팬들이 대표팀에 음식을 제공해주는데 팬들에게 감사하다. 그 부분이 승패에 직결될 수 없지만 선수들이 식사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다. 감사한 일이다. 사랑의 힘이다.
선수들에게 동기적인 부분에서 도움이 된다. 요르단과 비교해 베트남의 강점은 무엇인가? 요르단이 우리가 조별리그에서 상대한 이란, 이라크 못지않다고 본다. 그렇기에 호주를 꺾고 조 1위로 16강에 올랐다. 우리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 경기를 해야 한다. 완벽한 팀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코칭 스태프가 계속 분석하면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다. 잘 준비해서 멋있는 싸움을 해보겠다. 요르단전 전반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아직 내일 경기에 대한 준비가 완벽하지 않다. 오늘 훈련을 마치고 저녁에 코칭 스태프 회의를 통해 결정을 해야 한다. 요르단이 호주전에서는 수비적이었고 시리아전에서는 조금 더 전진해서 플레이를 했다. 우리를 상대로는 요르단이 조금 더 전진할 가능성도 있다고 본다. 전반전에 실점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선제골을 잡으면 경기가 쉽게 풀릴 것 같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